오늘은 하늘이 아주 파래. 나의 앞에 있는 네 모습도 눈부시기만 해. 세상은 따뜻해. 나의 곁에 있는 너로 변하지 않는 네 모습으로 난 늘 행복해. 우리 같이 한 시간들 때론 힘든 적도 있어.
네, 지금 여기는 지리산 중산리고요. 오늘은 딸하고 같이 산행을 합니다.
그래도 뭐야, 화면이? 아,
딸이 일출 산행을 하고 싶다 그래서 오늘은 지리산 일출 산행하러 왔습니다. 그럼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칼바위 삼거리 지금 도착했고요. 오늘은 일출 때문에 여기 천왕봉으로 바로 올라갔다가 여기 유암폭포로 내려오겠습니다.
사십 분 걸렸네.
아, 사십 분 걸렸어? 로타리 대피소 왔는데 이제 새로 오픈했네요. 아, 이제 천왕봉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아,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보이실라나? 한 육백 미터 남은 지점인데요. 아, 이렇게 눈부시고 했네. 우리 딸은 저 앞에 가고 없어요. 안 보여요. 아, 힘들어. 와, 눈 되게 많이 왔어요. 아, 눈 내리네, 눈 내려. 야, 근데 너무 힘들다. 어, 진짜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엄마 해 떴어.
해 떴어? 벌써?
밝은데?
아니야, 삼십 분에 더 일단 올라가봐. 지금 밝기 시작하지. 해가 떠오르니까.
아니, 밝은 건 뜬 거 아니야?
야, 위에는 하늘이 좀 보이는데?
빨리 가자. 여기 너무 오래 걸린다.
너, 어, 엄마 기다리지 말고 너 가. 어, 엄마 오늘따라 너무 힘들어. 야, 저기 보인다, 이제. 해, 해. 올라가면 보이겠다.
오!
그치?
빨리 올라가야 돼!
응.
어, 엄마 대박. 안개 걷혔어.
어, 와, 은지야, 해 보이겠다. 너무 서두르지 마, 힘들어.
봐봐.
야!
와, 와.
야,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아, 우리 딸은 보이지도 않네요. 아.
아, 아, 천왕봉 정상에 왔습니다. 야, 그래도 시간이 안 늦었네? 아, 여기 봐봐. 어? 야, 넌 어떻게 한 번에 보냐, 일출을? 야, 산대가 덕을 쌓아본다는데. 생애 첫 일출을 보는 우리 딸. 감회가 어때요?
일출 많이 봤죠? 정상에서 처음 보는 거.
야, 제대로다.
딱 찍어야 되겠다. 정리가 안 나오고 있어. 네, 이거 찍은 거 옛날에 있더라 아닙니까?
아, 다시 먹탕, 먹, 곰탕 됐습니다. 어우, 얘 다 열렸다. 아, 진짜 예쁘다. 빨리 내려와.
어.
어, 우리 딸 추워 죽으려고 그래. <laughs> 진짜 춥다.
아.
천천히 가. 어, 너무 멋있다. 야, 눈꽃 봐. 올해 첫 눈꽃이다. 어, 오늘 봐. 어, 상고대 봐. 상고대 은채야.
아.
이걸 상고대라고 그러는 거야.
이게 눈 아니야, 눈?
아니, 상고대. 아, 여기 통천문 왔다. 야, 이거 눈 상고대 기대 안 하고 왔는데. 어!
<laughs> 엄마 두께 봐.
<laughs> 근데 왜 신기해? 작년에 눈이 이거보다 더 많았었어.
아니, 그때는 엄마 이런 눈이 아니라 얼음이야, 얼음.
어. <gasps> 진짜 두께 봐.
근데 얘는 눈이잖아.
상고대 두께 봐.
그건 얼음이었다니까. 이거 봐, 내 손이 이만한데.
그러니까. <laughs> 야, 너무 예쁘다. 아, 저 산그림 해봐. 여기 통천문이야.
아,
야, 은지야, 이거 봐, 이거.
이야.
야, 야, 어, 너무 잘 왔다, 여기.
날씨 좋다.
이거, 와. 통천문 왔네.
어휴, 머리.
머리 조심해.
어? 머리 조심해.
응, 머리 조심해. 야, 그래도 여기 내려오니까 바람이 좀 덜 불다.
불어?
덜 불어, 바람이. 조심히 내려가. 그래도 여긴 바람 안 불어갖고 좀 덜 춥다.
오늘,
아까는 진짜 너무 추워갖고, 씨.
오늘 바람이 많이 불진 않는 날이고, 난 사실 바람 불었을 때 로터리 갈 때가 제일 추웠어.
어, 어, 어. <laughs> 맞아, 맞아. 아, 나 로타리 올라가는 게 제일 너무 힘들었어.
너무 추워. 너무 춥고,
어, 아주 짐 빠지는 줄 알았어.
너무 힘들어.
야, 야, 지리산 너무 멋있다. 어? 아니, 태백산 가려다가 우리 딸이 지리산 일출 보고 싶다 그래서 지리산 왔는데, 어, 처음에는 태백산 갈 걸 그랬나 했는데, 아, 여기 오길 너무 잘했다. 왜? 어, 그치?
저 크리스마스 트리 아니야?
<laughs> 진짜 트리 같다, 야.
<laughs> Jingle bell, jingle bell.
어. 아,
아, 여기 원래 이만큼 눈 쌓였던 거기 맞지?
맞아, 맞아, 맞아. 작년에 그랬어, 그치?
아빠랑 왔을 때.
어, 맞아.
와, 그, 그때 눈이 진짜 많이 온 거네.
그래. 어.
아까는 정신이 좀 없었어. <laughs>
아, 야가 너무 추워갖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
둘러볼 여유가 없었어.
음. 이제는 손도 좀 덜 시려.
아, 이거 발이 별로 안
어. 너무 예쁘다.
하고.
사진 찍느라고 난리 났네. 야, 은지야, 여기 앞에 하늘 봐. 은지야, 이거 봐, 이거. 은지야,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아, 확실히, 확실히.
아, 너무 예쁘다. 그치? 이거 봐, 이거. 아, 제석봉 다 와가네. 야, 너무 예쁘다. 와, 세상에. 은지야, 여기 좀 봐.
와.
야, 진짜 예쁘다. 사진 찍느라고 여기서 이동을 못하네.
가야 돼, 가야 돼.
<laughs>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밥 먹어야 돼.
<laughs> 가야 돼, 가야 돼. 야, 가야 돼, 가야 돼. 너 계속 사진 찍냐? 응?
아니, 하늘이 너무 예뻐.
어, 하늘이 너무 예쁘지, 오늘.
어, 와, 너무 예쁜데, 엄마?
야, 장난 아니다. 어. 빨리 와. 와, 은채야, 여기 봐. 여기 터널이야, 은채야. 여기 터널이야.
아니, 아까는 왜 이렇게 손이 시렸던 거야? 지금은 이렇게 꺼내놔도 괜찮은데.
그니까 아까 바람 불어서 기운이 차니까 그래서 손가락이 아주 끊어질 것 같이 차갔던 거야. 어.
오.
와, 얘 뭐야. 와, 상고대 봐.
아니, 이 햇빛과 이 파란 하늘과 저 능선과 이 눈꽃까지.
어. 너 시 쓰니?
<laughs> 어!
<laughs> 응? 야, 너 시 쓰는 것 같아.
어? 왜?
<laughs>
나 책을 좀 많이 보잖아?
그러니까, 야, 책 많이 본 티가 난다.
<laughs> 그치?
어.
<laughs>
야, 그런 가, 아, 감성도 나오고.
그치, 그치. 와, 근데 엄마, 나 이렇게 눈 있어서 이런 파란빛 너무 좋아.
응, 어, 어.
저 진짜 예쁘다.
그치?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파란 하늘이잖아.
<gasps> 막, 아니, 파란 하늘에 이렇게 눈 때문에 하얀데 약간 파란빛 나는 거 있잖아.
어, 어.
이게 너무, 어, 막 맞은편 봐.
와, 장난 아니다.
아, 진짜 예쁘다. 저 어떻게 저 송전탑도 예쁘냐?
어.
여기?
야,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어.
여기?
어. <laughs> 야, 끝내준다.
천왕봉 안개에 뒤덮였다.
곰탕 됐어?
어.
<laughs> 야, 우리가, 우리가 그냥 제때 잘 열어줬어.
우리도 곰탕이었다가 열렸다가 이랬잖아.
그래, 우리 곰탕인데 열어, 그냥 어떻게 순간 열어줘가지고 다 왔잖아. 일출도 보고.
엄마, 연화 성경은 이쪽 아니야?
저 연화성경은 장터목 지나서.
아,
세석 갈 때, 우리 저기 백무동 갔을 때.
아,
멋있어?
완전.
완전 멋있어?
완전 파래.
완전 파래?
그 눈 때문에 파란 거 있잖아.
어, 어. 아유.
와, 이, 이거 진짜.
어디. 와. 야. 얘 이거 뭐야? 야.
진짜 미쳤지.
어. 야. 올해 첫 눈꼴을 아주 제대로 본다, 우리.
일로 가도 되나?
아니야, 안 돼, 안 돼. 야.
와.
주머니에 넣어갖고 가.
아, 주머니 나가면 녹잖아. 들고 가면 안 녹을 것 같아.
여기 오니까 또 바람 불어서 좀 춥다, 그치?
어, 이제 좀 움직여야 되겠어, 몸을.
어. 그러면서 여기 원래 사십 분, 사십 분이면 가는 거리인데.
빨리 가자.
야, 너무 멋있다. 야, 발걸음이 떨어지지가 않네. 아우, 너무 예쁘다. 그치?
어,
우리 딸 너무 예쁘네. 야, 고맙지? 어?
고마워.
일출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어?
고마워.
엄마가 딸이 일출 보고 싶다고 그냥 그래가지고 다 계획해서 또 이렇게 데리고 오고. 아, 너무 멋있다.
와, 진짜 너무 멋.
그치? 야, 이런 엄마 없지 않냐?
그러니까 고마워.
<laughs> 어.
어.
다음에 또 가자.
우와.
어?
다음에 설악산.
어?
설악산.
그치? 우리 다음에 또 설악산 예약돼 있지? 어, 너무 멋있다.
목량 구름이 저렇게까지 올라온다고?
어?
진짜 예쁘다.
어.
난 솔직히 산그림에 아빠가 엄마가 얘기할 때 그냥 그랬거든?
어. 어.
오늘 진짜 예쁘다. <laughs>
<laughs> 오늘 진짜 예쁘다.
오늘 진짜 예쁘다.
어. 아, 제석봉 왔다.
제석봉?
어.
장터목까지 거의 다 왔어?
어, 아니? 야, 여기까지 오면 오는데 이렇게 오래 걸렸니?
그럼 이제 지느러미 가자.
사진 찍고 뭐 하느라고 진짜. 야, 이거 어떡할 거야.
근데 이걸 지나칠 수 없어.
은채 이것 봐.
와.
아, 천왕봉 봐, 은채야. 저기 천왕봉 보여? 너무 깨끗하게.
저 앞에 있는 게 천왕봉 아니야?
어, 야, 곰탕 다 거쳤다, 야.
그러게. 근데 엄마 이렇게 보니까 되게 찔끔밖에 못 왔네.
어.
엄마, 나 제석봉에 곰탕 안 낀 거 처음 봐.
어? 어.
<laughs> 곰탕 안 낀 거 처음 봐.
<laughs> 뭐? 그래, 너 벌써 몇 번 했는데 고, 제석봉 곰탕 아니고 처음 보지?
맨날 지나갔잖아, 그냥.
어.
이게 원래 되게 예쁜데 하면서.
어, 맞아. 아우, 진짜 제석봉 너무 멋있다.
뭐, 뭐가 봉이야?
어?
여기가 다 제석봉이야?
제석, 어, 여기가 제석봉이고, 여기가 제석평전.
아,
여기가 제석평전이라고 그러는 거야.
예쁘다. 저 나무들 진짜 예쁘다.
어, 어, 이거 봐. 이 눈꽃 봐. 보여?
뭐야.
이 눈꽃 보이니?
아니, 엄마 이렇게 나무들이 쫙 있는데
어, 어.
눈이 확 쌓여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봐. 야. 아우, 제석봉 너무 멋있다.
가자, 가자.
알 수가 없어. 이걸 어떻게 빨리 가니?
어, 엄마.
언제 또 이런 걸 봐.
어.
어, 야, 세상에 너무 멋있다.
어.
야, 이런 거 언제 봐. 야, 그냥 우리 어차피 이제 내려가면 되는 거니까 천천히 가자.
너무 멋있어.
보면서. 너무 멋있어, 그치?
너무 멋있어.
<laughs> 야, 나 이 정도까지 기대 안 하고 왔는데.
난 눈 없을 줄 알았다니까?
나도.
질척질척 할 줄 알고 걱정했잖아.
어. 어.
질척질척 신발 더러워질까 봐.
그치, 비 와가지고, 그치?
어.
아니, 그리고 또 그 전에 지난 영상 보니까 눈이 별로 없더라고.
어, 밑에도 눈이 별로 없었어.
어. 그래서 태백산 가려다가 그냥 일, 네가 일출 보고 싶다 그래서 그냥 아유 그냥 일출이나 보자 뭐 눈이냐 이러고 왔는데 세상에 아우 어 일출에다 그냥 눈꽃에다가 상고대에다가 야
너무 너무. 생각이.
야, 너무 멋있다. 아, 우리 딸이 너무 좋아해서 정말 다행이에요. 그냥 일출 일출 그래서 왔더니만 일출도 성공하고 눈꽃도 멋있는 눈꽃 보고, 아, 좀 추워서 그렇지. 잘 오고 있어?
아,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이쁘다.
어. 야, 일출만 생각하고 왔더니만, 아,
아니 솔직히 앞에서는 막 너무 생각보다 춥고 눈 많이 와서 힘들고 일출 봐야 되니까 마음은 급하고 그래서 아유 이러면서 올라왔는데 오기 너무 잘했다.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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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laughs>
야, 나 너무 힘들었어. 어, 진짜, 어, 진짜 힘들었어, 나.
근데 엄마 힘들어하더라.
여지껏 지리산 온 것 중에 아마 오늘 제일 힘들었을 거야. 어, 진짜 이것 봐. 어, 진짜 멋있다.
와, 저게 연화봉?
야, 어, 야.
우리 저긴 안 가는 거야?
아, 저기는 안 가. 저기는 백무동으로 가는 건데 아마 저기는 내일 열릴 거야.
아, 어?
와, 진짜 저거 봐.
아니 뭐 저 공장 굴뚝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공장 굴뚝이야, 저기. 저기가 하동.
광양 오징어 볶음 다시 먹으러 가야 되는데.
음. 그러니까 내년 이번에 봄에 또 벚꽃 보러 가면서 가자.
어.
<laughs> 야, 조심해. 미끄러져. <laughs> 아까는 막 죽을 것 같더니 막 엄마 발가락 끊어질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너무 추워 이러더니. 장터목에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아유, 딸 고생했다.
아, 다섯 시간 걸렸네?
다섯 시간 걸렸어?
네 시간 오십 분.
우리 저기 천왕봉에서 내려오면서 너무 예뻐갖고 너무 천천히 내려왔다, 야. 어. 아, 장, 장터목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밥 먹고.
그래서
네, 오늘의 점심은 부대찌개입니다. 부대찌개하고 햇반. 빨리 추워서 빨리 부대찌개 먹고 싶은데 배가 안 끄네. 좀 먹고 라면 넣어. 밥 먹고 여기 이 호실에서 좀 쉬었다 가도 된다 그래서 이 호실에서 한 이삼십 분 누워있다가 지금 이제 하산하려고 합니다. 어우, 너무 감사해요. 추웠었는데 이렇게 쉴 수 있게 해줘서.
안 켜졌나?
백무동 쪽입니다. 아니야 뭐.
어? 너무 예쁘지? 이제 여기 장터목에서 아침 먹고 거기 이 호실에서 한 삼십 분 좀 쉬었다가 이제 하산하려고 합니다. 어, 너무 멋있다.
와.
야, 너무 멋있다, 그치?
아. 와, 나무가 진짜 이쁜데?
어, 진짜 예쁘지? 야, 눈이 저 밑에는 없는데 여기는 그냥 눈꽃이 너무 예쁘네. 지금 열 시 이십사 분이고요. 이제 중산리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좋은 산행이었습니다.
아직, 아직 안 끝났어.
딸 가자. 아직 안 끝났어? <laughs> 아, 내 거야?
엄마 이거 스틱 엄마 거. 이거.
아, 아, 가자.
어?
가자, 이제 집으로.
나 따뜻해. 햇빛 따뜻해. 아, 따뜻해. <laughs>
어, 진짜 따뜻하다.
아, 햇빛 너무 따. 근데 엄마 이거 주말에 오면 눈 다 녹아있겠다.
그치?
응.
다시 또 눈, 눈 소식이 있어야 되겠지?
아, 이건 무조건 녹아. 이거 이미 좀 녹고 있어.
응, 따, 날 따뜻해서.
응. 아, 너무 따뜻해. 핫팩보다 따뜻한데?
응. 아까 그 국공 그 아저씨가 그러잖아. 오늘 일출 진짜 멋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일 년에 몇 번 없다고.
응, 이런 날 별로 없다고.
아,
아, 눈꽃 봐, 상고대 봐.
너무 예쁘다.
응. 아, 예쁘다. 여기 장터목 내려오면서부터는 이제 날이 좋으니까 그러니까 눈이 이제 이렇게 뚝뚝 녹기 시작하네요. 이제 잘 쫓아오고 있어?
음,
어, 야, 여기 경사 있으니까 조심해.
음, 음.
안 넘어지게. 아, 멋있다. 아, 오늘날 진짜 좋네.
아, 여유로워서 좋다.
응?
여유로워.
여유로워서 좋아? 그치? 사람이 없으니까. 야, 어저께 주말에는 이백 명이 넘게 왔다잖아.
그러니까. 그것도 있고 시간적으로 여유롭잖아.
응.
몇 시까지 내려가야 되는 것도 없고.
그래, 우리는 아무리 천천히 내려가도 두 시야.
어차피 찜질방 가서 잘 거니까 뭐 빨리 차 막히기 전에 간다 이런 것도 없고.
어. 그치.
귀여워, 귀여워.
여기 명선교까지 내려왔습니다. 중산리 사 점 오 킬로미터. 아이고, 아이고. 저 고드름 봐.
어디, 어디.
저기.
오.
저기, 저기, 저, 일로 와봐. 여기서 봐봐.
우와, 엄청 크다.
보여? 그치? 이제 여기 오니까 이제 눈꽃이 다 떨어진다.
어이.
그치?
예. 요가 그 음.
조심해서 잘 내려가.
여기가 저기 장터목에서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내려온, 아, 여기 쉼터.
응.
여기 쉼터, 무슨 쉼터지?
변기 막터.
어, 변기막터까지 내려오니까 이제 나무에 이제 눈 상고대도 다 떨어지고 이제 없네요. 밑에 바닥만 눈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거기 칼바위를 내려온 거야?
여기까지.
유암폭포.
어, 유암폭포로 가는 거야, 우리.
아, 얼마 안 남았네.
어, 여기까지만 가자. 와, 유암폭포 왔습니다. 근데 하나도 안 얼었네. 그치?
어,
아, 저번에 왔을 땐 여기 다 얼음으로 얼렸었는데.
맞아.
야, 이제 하늘색 가봐.
어?
하늘색, 저 위에는 상고대 그대로 있다, 야.
아,
야, 빨리 내려왔다.
금방 눈이 와서 그런가 봐.
어, 눈이 있으니까, 어, 걷기가 여기가 원래 돌 너덜길이어서 되게 불편하고 힘든데, 어, 금방 내려왔다.
통곡 내려와. 통곡 내려와. 어.
여기는 상고대는 이제 하나도 없네요.
다 녹았을걸?
어, 여기 탑들 많이 있는 그 안전쉼터 센 있는 데인데, 여기는 이제 눈은 아예 없습니다. 상고대는 아예 없고 바닥에 이렇게 눈만 좀 쌓여 있네요. 거기다 날이 푸근해 갖고 계속 눈이 녹고 있습니다. 많이 내려왔네요.
열두 시.
열두 시?
어.
어. 근데 여기는 아예 눈은 없습니다.
네, 아이들도 뺐습니다.
아이젠도 다 빼고요. 이제 좀만 더 가면 이제 칼바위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봄이다, 봄이야. 덥다, 더워. 어. 두 시간 이십 분 만에 칼바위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아침에 이쪽으로 올라갔죠? 그리고 지금은 여기 유암폭포로 내려오는 길입니다. 아, 야, 여기 아침에 올라갈 때 끔찍했는데, 야, 어느새 여기까지 내려왔네.
끔찍했어.
<laughs> 끔찍했어, 저기. 나 저기 올라가는데 너무 끔찍했어.
여기까지는 아무렇지도 않지 않았어? 여기까진 괜찮았잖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도 힘들었어?
너무 힘들었어. <laughs> 어, 저기서부터 끔찍했어.
왜?
어. 야, 그래도 다 지나가는구나. 이 또한 또 지나가는구나. 언제 갔다 오나 했더니 벌써 내려왔네.
좋아, 좋아.
야, 저 위에는 아주 그냥 눈에 날리는데 여기는 이제 이제 겨울로 들어오려고 하네.
근데 엄마 여기 아까는 눈 있었던 거 기억나지? 다, 어, 다 녹은 거야.
아침에? 그랬나?
아까 여기 돌 위에 하얗게 눈 쌓여 있었어.
어. 아, 그래?
어.
이게 칼바위야.
바, 아까 아침에 깜깜할 때 밤에 가갖고 이거 못 봤던 거야.
아, 이게 올라올 때랑 느낌이 다르네.
어. 이게 칼바위야.
써있네.
어, 여기 칼바위 써있지?
반대편에서 보니까 족발같이 생겼는데.
<laughs> 돼지족같이 생겼어?
어, 그치? <laughs>
<laughs> 그러니까 돼지족보다는 칼바위가야 이, 발음하기도 좋고 이쁘잖아.
그치?
어.
아무래도 그 사람이 올라오면서 이름을 지었나 봐. 내려오면서 <laughs> 지었으면 무조건 족바위, 족바위.
<laughs> 돼지족이야? <laughs> 새벽에 네 시에 출발해서 지금 딱 한 시에 도착했네요.
한시 도착. 어?
아, 어때서 일출 보고 싶다 그래서 여기 지리산에 와서 일출을 봤는데 첫 일출을 성공적으로 본 소감.
최고였어.
우리 딸이 일출을 보고 싶다 그래서 여기 태백 저기 강원도로 가려다가 여기 지리산으로 왔는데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일생일대 일출도 보고 생각지도 않았던 상고대와 어?
어, 나,
그치?
어, 맞 상고대는 기대도 안 했는데.
어, 눈꽃도 보고 파란 하늘에 진짜 멋진 하늘도 보고 맛있는 밥도 먹고 둘이서 좋은 추억 만들고 또 갑니다.
맞아.
그러면 여러분 다음 산에서 뵙겠습니다. 응.
안녕.
아, 가자 이제.
가자, 가자.
어.
아, 좋다.